자, 염순이 냉장고에서 오늘 저녁거리를 골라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층부터 위까지 정말 오색으로 찬란한 야채 과일 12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또 우리 염순이 아주 맛있는 저녁을 먹을 것 같아요. 예, 빨리 준비해서 맛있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염순이 맛있는 산의 진미, 우리 염순이표 수라상이 완성되었습니다. 사과, 참외, 당근, 고구마, 밤, 기타 양배추, 보라색 양배추, 열대무, 브로콜리, 배추, 그 외 기타 등등 해서 12가지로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 염순이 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염순이 전용 식탁에 놓고 염순이를 부르겠습니다. 염순아! 우리 염순이가 배가 부르면 천천히 오고, 배가 고프면 달려옵니다. 자, 우리 염순이 어디 갔을까요? 염순아! 어디 갔지? 자, 염순이 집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걸음이 빠른 걸 보니까 배고팠나 봐요. 자, 염순이 얼른 가서 밥 먹자. 얼른 가. 자, 밥 이렇게 늦게 줬냐고. 그래도 꼬리는 흔들고 있습니다. 자, 살짝 몸을 푼 다음에, 자, 가자. 염순이 이리 와, 얼른. 자, 가자, 가자. 얼른 이리 와라. 염순아, 얼른 이리 와. 밥 먹자. 자, 우리 염순이 나왔는데 약간 어리둥절한 표정. 자, 염순아, 얼른 밥 먹자. 자, 밥그릇을 두드려 봤는데 안 옵니다. 염순이. 자, 드디어 오고 있어요. 우리 굉장히 염순이 밥 먹이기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자, 우리 염순이 온갖 산의 진미. 자, 사과하고 참외를 집중적으로 먹고 있습니다. 염순이 다른 사람 옆에 있으면 절로 침을 삼키도록 맛있는 소리를 내면서 먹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건강한 치아에서 들려오는 맛있는 소리. 네, 우리 염순이 정말. 자, 오늘은 참외를 좀 더 많이 먹네요.
네, 항상 달콤한 맛을 추구하는 우리 염순이입니다. 다음에는 다이어트를 위해서 참외, 사과, 달콤한 맛이 나는 과일은 살짝 줄이는 걸로. 자, 우리 염순이 또 밥 먹다가 해찰하고 있습니다. 자, 염순이 빨리 먹어, 얼른. 자, 염순이 밥 먹는데 누가 지나갔다고 약간 짜증을 내면서 다시 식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저 먹는 소리 정말 아무나 낼 수 없는 소리입니다. 네, 하나씩 먹기 좋게 잘라주지 않으면 먹다가 뱉어버립니다. 네, 항상 우리 염순이 까다로워요. 비위 맞추기 힘듭니다. 네, 우리 염순이 얼굴이 예쁩니다. 눈 호수 같아요. 네, 이뻐서 다 용서하기로 했습니다. 자, 염순이. 자, 또 다시 밥 먹고 이제 숨 한번 쉬고, 맛있는 식사일 경우에는 숨도 안 쉬고 먹기 때문에 이렇게 잠시 숨 고르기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또 의식이 <laughs> 잘못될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자, 밥 먹는데 자꾸 방해하지 말아야 해서 이상으로 우리 염순이 이른 저녁 식사 마치겠습니다. 염순이 맛있게 먹자. 염순이. 이상입니다.